안녕하십니까. 11월 22일 금요일입니다. 자, 미국 증시 상승 마감했습니다. 자, 나스닥은 조금 흔들림이 있었죠. 자, 그래도 시가 근처는 회복 못했으나 어쨌든 눌림폭 만회하고 소폭이지만 상승 마감했습니다. 자, 다우존스는 넉넉하게 또 1% 이상 또 상승을 했어요. 윗꼬리도 뭐 그렇게 긴 건 아니고 역시나 방향 잘 잡아가는 모습입니다. 자, 우리 증시인데, 자, 우리 증시는 좀 답답한 흐름이죠. 어제 코스피도 막판에 또 하락 전환했는데 양봉이긴 하지만 시가가 좀 낮아서 양봉이었고요. 자, 오늘은 또 2500포인트를 다시 도전하는 흐름은 나올 것 같아요. 자, 우리는 지금 말도 못하게 낮은 자리에 있기 때문에 충분히 오늘 또 2500포인트 도전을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야 됩니다. 자, 오늘은 뭐 무난히 상승 출발하면서 2500 근처는 한번 두들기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이 돼요. 뭐 안착 실패할 가능성도 물론 있겠지만 그래도 최대한 2500 두들기는 흐름 좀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 자, 넥스트 타겟은 2530 정도가 되네요. 자, 오늘 2530까지 먹기는 뭐 불가능하겠지만 다음 타겟을 말씀드린 겁니다. 자, 그래서 주봉을 2500으로 형성한다. 즉 오늘 2500까지 반등해 놓는다면 뭐 주봉도 지난주 폭락 주봉에 이어서 이게 또 상승 잉태형으로 좀 나올 수 있죠. 좀 나아진다는 거예요, 주봉이. 자, 그 관점에서 오늘 체크하시면 되고요. 근데 문제는 또 뭐냐면 금요일이라는 거. 우리나라 시장 수급도 좋지 않은데 금요일 오후 되면 또 돌발 변수 뭐 이런 우려감 이런 것 때문에 좀 밀리는 경향도 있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2500을 돌파 만약에 해도 장중에 금요일이라 또 윗꼬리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코스닥이 너무 부진합니다. 자, 코스닥 지금 계속 음봉 나오고 있고, 자, 672 제가 말씀드리는 지지라인 또 확인했어요. 여기, 여기, 여기 지금 트리플 체크인데 오늘은 진짜 좀 반등을 해줘야 돼요. 오늘은 좀 코스닥이 정말 심각합니다. 자, 코스닥 지금 보면 시총 1위 종목, 자, 바이오도 지금 많이 올라갔고 굉장히 불안정하죠. 자, 에코프로비엠 이제 바닥 잡고 이제 다시 한번 올라갈까 요런 단계죠. 자, HLB도 흔들흔들하죠. 자, 좋은 뉴스 있다가도 이렇게 돼요. 자, 리가켐바 이런 것도 지금 급락하죠. 시총 상위주들이 좀 무너지니까 제약 쪽이 특히 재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HPSP도 뭐 힘 못 쓰고 있고, 자, 클래시스도 많이 내려왔고, 이렇게 시총 상위 종목들 뭐 엔캠도 뭐 2차 전지니까 많이 내려와 있고, 자, 구성 자체도 좀 그렇죠. 자, 바이오가 좀 힘을 내줘야 코스닥은 이제 강한 흐름이 나오는 그런 차트가 됐습니다. 자, 뭐 6, 7이 그대로 놓고 오늘은 5일선 떠갖고 시작할 가능성도 높죠. 685 오늘 중심값 685. 오늘 시가는 좋을 것 같은데 되게 불안정함이 많습니다. 자, 700까지. 자, 좀 아쉬워요. 예, 너무 아쉽습니다. 코스닥이 이 주봉이 너무 아쉬워요. 코스피는 그래도 하락 상승 잉태형 됐잖아요. 안에 품었잖아요. 자, 여기 비교해 보시면 그죠? 너무 차이 나죠. 코스닥이 좀 힘을 내줄 필요가 있다. 예, 이렇게 좀 말씀드릴게요. 오늘은 조금 금요일이긴 해도 좀 막판까지 코스닥은 저가 메리트가 있으니까 좀 땡겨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자, 오늘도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